자, 용호 씨가 지금 여기 돌림판이 있거든요. 돌려서 화살을 던져서 예. <laughs> 꽂히시는 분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 마음속에 있나 봐요?
네, 미안해요. 뻥이었어요.
<laughs> 네. 저는 어떤 분께 보내드릴까요? 네. 당당하게 커밍아웃 해주신 우리
용범덕님께.
용범, <laughs> 입이 되게 안 붙. 용범덕님께 화이팅 하시라고, 용기 내시라고.
네. 네.
네.
당당하게 코밍아웃을 하셨죠. 네.
내가 웃어주길 바라는 거냐?
아니요?
<laughs> 아재 개그하고 날 그렇게 지그시 쳐다보면 어쩌라는 거냐?
아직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청취자분들은 다 웃으세요.
아니에요?
못 웃으니까 아재인 거예요, 이건.
아, 입술 떠는 거 봐. <laughs> 엄청 긴장 타는데?
아, 긴장. 아, 긴장돼.
<laughs> 알았어요.
아, 좋을 것 같아.
굉장히 재밌었어요.
코밍아웃입니다.
커밍아웃 감사드립니다. 아, 참 범경이 하면 저 아재 개그도 재밌어요. 그죠, 여러분?
아재 개그 아닌데.
에휴, 그래요. 알았어요. 제가 아재인 건 맞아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나머지 사연들도 다음에 또 재밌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로.
아, 만주송 들었더니 왜 자꾸 말을 붙여.
그리고 나오면 되지.
아저씨야.
그리고 나오면 되지.
피곤한 일상에 마음이 축 처질 때 망설이지 말고 Over the radio 빵 터지는 입담 때로는 고민 상담까지도 당신의 마음으로 주세요. 매주 빼먹지 말고 주세요. 당신의 마음으로 주세요. 기왕이면 본방사수 하세요.
오버 더 라디오.